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육성 키라 요시카게가 나왔습니다. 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재료를 모으고 있는데요. 드디어 재료가 골든포켓에 나왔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뒤에 재료가 없었는데요. 다행히 이번에 이렇게 재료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못 참지! 이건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좋아 좋아! 지금 이렇게 재료가 나왔고요. 보시면은 오! 다섯 개에서 세 명이 됐잖아요. 여기에서 진화하면 과연 일로 넘어갈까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진화 가능하여라. 가자! 진화 간다! 와, 됐어 됐어! 지오 에이전트! 그럼 이제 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은 짜잔! 드디어 다 얻었어요. 그럼 바로 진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육성 키라 요시카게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드디어 얻었네요. 짜잔 짜잔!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지금 아우라가 뽑아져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성 키라 요시카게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번에 메인 캐릭인 육성 키라 요시카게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가격은 오백 원이네요. 이쪽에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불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주위에 이렇게 오라가 피어오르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제 시야도 조금 가리긴 하네요. 아, 이럴 수가. 그럼 키라 요시카게 공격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 처음부터 킬러퀸이 나올까요? 어, 뭐야? 이거는 폭발을 시키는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불빛을 던져가지고 꽝! 폭탄이네요. 그런데 힘들게 모았는데 공격 모션이 살짝 별로이긴 합니다. 아이, 이거는 끝이 아니겠죠? 조금 더 멋있는 공격 모션을 기대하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 아이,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킬러퀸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불빛 하나 던져가지고 꽝! 불장난하면 큰일 난다고요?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오천사백십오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십구. 레인지는 상당히 작습니다. 이렇게 부채꼴 부분과의 공격인데요. 공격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오천이에요. 제가 레벨 십오이긴 하지만 데미지가 오천이라니 장난이 아닙니다. 에스피에이도 육 점 삼으로 그렇게 느린 건 아니에요. 공격 범위 빼고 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와, 말도 안 돼. 업그레이드를 엄청나게 많이 하네요. 그리고 데미지를 보니까 만 팔백삼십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십구. 지금 설치 비용이 천 원밖에 되지 않는데 데미지가 만을 돌파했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만 구천구백오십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십구. 와, 대박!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이만 구천칠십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십구. 야, 이거 이제 진짜 칠성 나오나요? 이 정도면 거의 칠성 스탯 아닌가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본바일이 생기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두 번째, 오, 뭐야, 와, 대박! 지금 킬러퀸이 나왔는데 장난 아니었습니다. 지금 앞쪽에 있는 적들을 모조리 폭발시키는 모습이에요. 오, 진짜 멋있다. 와, <laughs> 진짜 오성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큰 차이가 있었지? 와, 대박! 진짜 멋있네요. 다시 한번 킬러퀸의 공격. 와하하! 그럼 앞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킬러퀸이 나오면서 주먹을 하니까 다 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번에 메인 캐릭 답네요. 지금 적들을 모두 공격하는 모습을 보면 말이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라 공격! 와, 터지는 이펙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확실히 아까 첫 번째 공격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몇 군데가 터지는 것을 말이죠. 그럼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사만 사천사백육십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칠십구. 레인지가 확실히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 타입입니다. 그런데 터지는 거에 비례해서 타겟원이 상당히 작네요. 아, 이게 뭐야. 타겟원이 작아도 너무 작습니다. 다 좋은데 공격 범위가 살짝 애매하잖아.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육만 오천육백칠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일. 이거 설마 도트 데미지 있는 거 아니겠죠? 갑자기 의심이 들어서 그런데 도트 데미지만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도트 데미지는 없어요. 역시 폭발 기술이기 때문에 도트 데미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휴, 식겁했네요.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구만 삼천오백구십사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삼. 와, 데미지 어디까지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십삼만 이천구백팔십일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이 설치 가격이 육만 원 좀 안 되는데 데미지가 십삼만을 돌파했어요. 그럼 이번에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본바투가 생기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뭐야? 와! <laughs> 지금 보시면 킬러퀸이 나와가지고 뭔가를 쏩니다. 그리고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공격 모션이 살짝 뭔가 좀 애매하네요. 그렇죠? 뭔가 조금 더 멋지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뭐죠? 가까이에서 보시면 으아, 뭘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으자자자자자자자 <laughs> 무언가 다른 기운을 보내는 건가요? 이렇게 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공격 범위가 역시나 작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멀리 있는 적을 공격은 하지만 타깃 범위가 딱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겠는데요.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이십일만 칠천구백육십팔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오, 뭐야? 오, 부채꼴 부분과의 공격이네요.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기에 있는 적들을 모두 공격하는 거네요. 아까와는 천지 차이인데요? 보기와는 상당히 다르잖아요. 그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삼십삼만 칠천백오십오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사십육만 칠천칠백사십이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와, 데미지 장난 아니다. 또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칠십만 구백이십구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고요. 마지막 스킬이나 공격 모션 없나요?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백사만 팔천백십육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마지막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뭐가 생기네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공격 모션은 과연? 아니, 뭐야? 똑같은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거 설마 마지막은 보트가 생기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뭔가 생긴다고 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격을 했고요. 잠깐만. 어, 마땅히 보트는 없거든요? 그런데 뭐가 생긴 거죠? 잠깐만, 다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세요. Need orb to unlock more upgrade. 아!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오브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어, 뭐야? 이 오브가 있다고요? 오브가 어딨지? 우선 보시면은 데미지 백육십이만 삼천삼백삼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이 정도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여기에 버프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버프를 주게 되면 데미지가 사백팔십육만 구천구백구에 에스피에이 육 점 삼 레인지 팔십사. 그리고 이렇게 부채꼴 부분 광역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브가 있다고 하네요. 오브는 어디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브가 파는 곳이 있거든요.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오브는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빅 업데이트에 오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보시면 그래비티, 로즈 다 제가 있는 오브들이고 새로 나온 오브가 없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제작자가 빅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스몰 업데이트라고 하거든요. 바로 관련돼 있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 빅 업데이트에 아무래도 육성 키라 오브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공격 모션을 숨겨두고 있는 거고 말이죠. 상당히 아쉽네요. 아무래도 다음에는 빅 업데이트가 진짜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육성 키라 요시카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